예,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제 오늘 회장님이 안 나오셔가지고요. 회장님 쓰신 거를 잠깐 조금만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백오십구 쪽에 있는데, 예. <clears throat> 우리 이원선 부회장님 첫 번째 시간 강의를 잘 들었는데요. 이제 그 대체적인 그 뒤쪽에 좀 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 설명을 많이 하셨어요. 그 구체적인 스토리는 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걸 읽어보시면 예, 될 것 같고, 그 뒤쪽에 이제 그 변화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글쎄, 그, 저, 듣기가 쉽지 않았, 않았겠나. <laughs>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김종부 회장님 글은요, 무슨 소리냐 하면 이제 주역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이제 그런 표현을 해 놓으신 겁니다. 예, 뭐 주역이 귀신 잡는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 보면 어, 당신들이 알고 있던 말들이 다 그런 어, 단어로 구성이 돼 있다. 그런 말씀을 해 놓으신 거예요. 그 보면은 뭐 용, 대인, 군자, 종일 이렇게 다, 단어들을 이래 보면 우리가 가끔 들어봤을 법한 단어들을 쭉 열거해 놓으신 겁니다. 쭉. 그리고 이제 그 성어와 명문장 이쪽에 가면은 혹시 저기 글씨 쓰시는 분들은 예, 아무거나 한 문장 따다가 써도 멋진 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자성어나 뭐 이렇게 뒤에 쭉 써놓으셨는데, 예, 이것만, 이것만 다 써도 채 하나는 그냥 뛸 것 같은데. <laughs> 서예하시는 분들, 예, 이거, 이것만 다 써봐도 채 하나는 그냥, 그냥 뛸 것 같습니다. 한사존기성, 자강불식, 돈세무민. 예. 이게 이제 경우나 상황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걸 하나 써줘도 되고, 저런 경우에 저런 걸 하나 써줘도 되고, 예. 그러, 그렇게 쓰이면 아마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봤습니다.
그 제가 이제 쓴 거는요. 제가 쓴 거는 제가 주역 공부를 하면서 선생님 책이나 아니면 다른 참고서들을 보고서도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거를 왕조실록을 보면서 저걸, 저거를 처음에 옛날에 저기 판본이 저 오백만 원 했었거든요. 한 카피에. 공개되기 직전에. 그때 저거를 어떻게 어떻게 불, 불펌으로다가 하나 얻었어요. 한 삼 일 동안 다운을 받았어요. 양이 무진장 많아가지고 그때 통신 속도로다가. 그래가 땡 잡았다 하고 들고 있는데 한 반년 되니까 정부에서 그걸 수매를 해가지고서 공개를 해버렸어요. 어마어마한 책입니다, 저게. 지금은 보니까 콘텐츠도 훨씬 잘 돼 있던데, 저기를 검색을 해서 왕조실록 오백 년 동안 써놓은 글이니까 없는 게 없단 말이에요, 진짜로 뒤지면. 별놈의 소리가 다 있어, 그 안에. 각자 자기의 관점에 따라서 찾아보면, 예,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분야에 대한 논문이 한 편씩 나올 수 있는 정도의 글이에요. 거기에, 거기에다가 이 주역 키워드를 넣고서 하나씩 검색해 본 겁니다. 검색을 해보면 그때 그 말을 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요. 상황을. 그러면 아, 요 단어가 이런 경우에 이걸 차용을 해다 쓰면 되는구나. 아, 그런 말이구나 하는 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거나 이거나 같은, 같은 판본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왕조실록 소개를 좀 하고 각 이제 효별로, 효별로다가 키워드 몇 개 소개한 거죠. 요건 지금 괴사, 그 다음에 효사. 괴사하고 효사, 그게 전부 답니다. 아이고. 연탄을 가져오라 소리를 안 했더니 연탄을 왜 안 사냐고 전화가 왔어. <clears throat> 그죠? 예. 원형이정은 괴사고, 그러니까 건괘, 중천건괘, 잠룡무룡, 그리고 이견대인, 종일건건, 비종제천, 항룡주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오타가 있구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천건괘, 그, 그 주역은 어, 육십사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십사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건곤괘가 모든 걸 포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건곤괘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나머지 괘는 거저먹을 수 있다. 그냥 한번 읽어보고 지나가면 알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건곤괘 이해하는 게 관건입니다. 건곤괘 이해하는 게.
그래서 예, 건곤괘가 하늘과 땅, 하늘과 땅 사이에 모든 게 다 있어. 그 건곤을 알면 나머지 모든 건 그냥 이해돼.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건은 원코, 형코, 이코, 정하니라. 초구는 잠룡이니 무룡이니라. 구인은 현룡제전이니 이견대인이니라. 구호는 구사갑에 빠졌다. 예. 비룡제천이니 이견대인이라. 상구는 항룡이니 유해리라. 음. 이렇게 해서 쭉 써놓고 그냥 이, 이 글이 무슨 말인가 하는 거를 이제 왕조실록에서 제가 찾아본 겁니다. 이 얘기는 뭐 별 얘기가 없고요. 예. 조선왕조실록은 어느 한 작자에 의해 쓰여진 것이 아닌 대대로 축적된 기록이 모여진 방대한 사서이다. 오백여 년간을 기록, 기록으로 온전할 수 있었던 것도 기적적인 일이 아닌가 생각된다. 조상들의 기록을 중시하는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예, 왕조실록은 국보 백오십일 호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종실록하고 순종실록은 거기에 포함이 안 된다고 하네요. 일제시대에 만든 거라고 예, 여기에 포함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실록은 권질의 방대함과 아울러 조선시대의 정치, 외교, 군사, 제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 전부 다 <laughs> 전부 다 뭐든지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저거 다 안 읽어도 그죠? 뭐든지. 각 방면의 역사적 사실을 망라하고 있어서 세계에서 유래를 찾, 찾아보기 어려운 귀중한 역사 기록물이다. 그러니까 이 안에 찾아보면 주역인들 없겠느냐, 그런 생각에서 이제 출발을 한 겁니다. 예, 주역 이제 건괘 뭐 다 찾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다 찾을 수 없어서 주역 건괘의 문장만을 쭉 해서 이제 이렇게 검색을 해본 겁니다. 원형이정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서 검색을 해보니까 예, 열네 건이 검색되어 있습니다. 각 왕대별로 다 한 건, 두 건씩 기록되어 있고, 예, 사실 그 정조, 영조, 정조, 정조인가? 정조죠. 공부 많이 한 그 임금이. 예, 그때가 기사가 제일 많아요. 정말로 공부를 많이 했는지 예, 책이 무진장 많습니다. 예, 이 가운데 성종실록 때의 기사를 이제 하나 이제 발췌를 해낸 겁니다. 제가. 경연에 나아갔다. 논어를 강하다가 안연이 인에 대해 물으니 공자가 말하기를 극기하여 예 회복하는 것이 인이다 하였다. 하였는데 임금이 묻기를 왜 인이 의과 예와 지를 포함한다고 생각하느냐?
음. 하니 표현말이 말하기를 인이란 마음의 덕이고 사랑의 도리이니 원형이정에서도 원이 선의 으뜸인 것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극기하여 예를 회복하는 것이 건도이고 공경함을 주장하여 용서를 베푸는 것이 곤도라고 했는데 그것은 무슨 까닭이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답을 또 듣죠. 건도는 분발하여 하는 바가 있는 것이고 곤도는 고요하고 엄숙함을 지키는 것인데 그것을 임금의 도로서 말할 것 같으면 극기하여 예를 회복하는 것이 창업한 임금이 할 바이고, 바이고 공경함을 주장하여 용서를 베푸는 것은 수성하는 임금이 할 바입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종과 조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종, 조종에 대해서. 예, 조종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병사를 시행하는 것으로서 말할 것 같으면 극기하여 예를 회복하는 것은 적을 이겨 승리하는 것이고 공경함을 주장하여 용서를 베푸는 것은 성벽을 견고하게 하여 굳게 지킨 것입니다. 공자의 제자들이 인에 대하여 묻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재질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같은 대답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안자는 자질이 강직하고 명민하였고 중궁은 자질이 온순하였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해준 것이다. 결국 같은 얘기를 했지만 예, 네가 듣기에 잘못 다르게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용무룡이라는 이제 이게 뭐냐? 도대체 이게 잠용무룡이 뭐냐? 글자 그대로 하면 물을 그러니까 잠겨 있는 용인이 쓰지 말아라. 이런 표현인데 도대체 이게 뭐냐 하고서 검색을 했습니다. 예, 주역을 읽어 정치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상소이다. 수찬 강현이 상소하여 징계하였는데 대략 이르기를 신은 청컨대 전하께서 때때로 주역을 받아 읽으시고 그중 한두 가지를 추려서 예람에 대비하소서. 주역의 글은 대개 음양에 순종하여 변화를 다하는 방도이니 사물에 상포하면 일만 가지가 다 다른 바가 있으나 마음속에 거두어들이면 본디 똑같은 이치로서 간격이 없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은 만 가지가 되지만 결국 같은 소리를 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건괘의 초구 효에서 이른바 잠재한 용인이 쓰지 말라 함은 괘의 덕으로 말한다면 양기가 잠재해 있을 때는 때를 말함에 불과하나 이를 나의 마음속으로 돌이켜 말한다면 사려가 아직 싹트지도 않고 사물에 접하지도 않아서 고요하게 움직이지 않고 있는 때이며 본괘의 초육회의 이른바 서리를 밟으면 굳은 얼음이 온다, 이상하면 견빙지다 하는, 하는 그 말은 괘유로 본다면 음기가 장차 움직이는 징후를 이름에 불과하지만 이를 나의 마음속에 돌켜 말한다면 도심은 잠재하나 인욕이 싹 터서 뾰족하게 장차 발동하려고 하는 기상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 모퉁이를 들어서 나머지 세 모퉁이를 반증해 본다면 육십사 개 삼백팔십 회의 채용과 동정이 어지, 어찌 예, 한마음상의 태극에서 벗어나겠습니까? 라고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이 글은 제가 게시를 한 게 아니고 왕조실록 한글본 그대로 따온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다 아는 소리 써 있어요. 조금 이 단어에 대해 이해하시는 분들은. 하고 또 아래 얘기를 전하께서 과연 입으로 말씀하시고 능히 몸으로 행사, 행하시며 몸으로 행하시고 마음으로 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니 희로의 발단이 간혹 그 중도를 잃고 상벌의 법전 혹은 그 규범을 어기는 것도 이 모두가 평일 함양하신, 그러니까 평소에 함양하신 공부가 조금 미진한 데 있어서 의리의 마음이 덜어놓은 혈기에 부리는 말을 면치 못하여 마침내는 함흥의 도량이 모자라고 영예의 기운이 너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병통은 심학상의 공부에 큰 방해가 되니 전하께서는 깊이 살피소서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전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 단어를 제가 이제 해석을 해온 겁니다. 해석을 해온 건데 이거는 예, 뭐 스마트폰이 됐던 컴퓨터가 됐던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조선왕조실록. 음? 조선왕조실록. 예. 여기에서 검색한 겁니다. 여기서. 예? 예. 여기에 들어가서 검색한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에 들어가 검색하면 각자 다양한 분야의 키워드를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뭐 교육이면 교육, 병사면 병사, 어떤 분야든지 아마 다 있을 겁니다. 찾다 보면. 이거, 이거 이 기록을 가지고 천문 연구도 하죠. 언제 뭐 무슨 성이 어떻게 갔는데 뭐 이러고서 그게 천문학적으로 맞니 안 맞니 얘기하잖아요. 예, 그렇게 쓸 수도 있고, 또 저기 저 뭐죠? 그 수목에 관해서 연구하시는 분들은 어느 때 기후가 어땠는데 그때 나무 비워보니까 진짜 그랬더라, 이런 거 증명해내기도 하고, 예, 그렇게 씁니다. 이 조선왕조실록을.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쭉 찾아서 예, 검색을 하면 아까, 아까 보, 보여드린 거예요. 원, 형, 이, 정. 아, 틀렸다. 정. 응? 정. 왜 안 써져? 원, 형, 이, 이, 정.